야, 나 엉덩이에 불 붙었어! 야, 나 엉덩이 불 붙었어! 엉덩이 불 좀 꺼줘! <laughs> 야, 나 엉덩이 불 붙었어! 아둔. 아둔. 대박. 와, 역시 카라킨 맵이 그렇게 큰 건 아니니까 빨리 내리는구나. 주위에? 우리 주위에는? 한 팀 있다, 한 팀. 우리 뒤에 한 팀 있다. 최대한 멀리 가야겠다. 내가 제일 끝쪽 블럭으로 빠져서 여기서 파밍하고.
아니, 뚝배기.
어? 아씨! 아씨! 뚝배기 챙겼어요. 아씨, 생각해보니까 블루 존! 뛰어, 뛰어, 뛰어. 이거 아파, 아파. 뭐지? 차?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야, 차로 튀지 말고 거기 있어! 지금 운전 되게 험악하게 하네. <laughs> 이래서 민자들 운전 맡기면 안 된다니까. <laughs> 이제 애들 먼저 찾아야 돼.
어, 하나
아, 쉣! 뭐야, 다 뒤졌어?
아니야, 구경. 살려줘.
너 구경하래. 네 복수를 해줄게. 이 새끼 어딨어? 이 근처에 있었는데. 뭐야, 여기, 죽였구나. 죽인 거야? 죽은 거야?
닭이 죽이던데요.
아, 닭한테 죽었어? 새끼, 그러니까 마음 곱게 써먹어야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요. 아니, 저기 잘못 보신 거예요! 아. 아.
나 살려줄 수 있어? 쟤 갔다. 잠깐만, 눈 마주치면 안 되는데, 눈 마주치면 안 되는데, 눈 마주치면 안 되는데. 아이씨, 불안해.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좀만 참아봐. 어우, 씨. 어우, 이 새끼. 아씨, 저 새끼. 블루존 달고 댕겨가지고 진짜 내가. 안 돼, 안 돼. 150방향? 150방향 있어. 저기, 아, 죽었다. 으아! 피해! 150방향에 사람 있었어. 걔 하나 남았어. 저기 있다. 나이스! 와, 치킨! 치킨아! 너 없이 치킨을 먹었단다. 하하. 빠이엄. 아, 이제 뭔지 알았지? 어? 이게 이런 거예요. 치킨을 죽이거나 마지막까지 살아남거나.
그거 알아요?
뭐요?
닭이 보급똥을 싸요.
아, 보급동을 싼다고?
네, 닭이 무슨 똥 같은 걸 쓰면 이렇게 보급이 떨어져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구만.